일명 국회의장 사태, 현재도 진행형입니다. 많은 당원, 지지자분들의 분노를 일으킨 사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이렇게 다를 수가 있을까? 많은 배신감에 탈당 러시도 일어났었습니다. 허탈하고 상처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의 분노가 씨앗이 되어 민주당의 커다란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목소리를 외면하지 않고 제대로 파악하여 이 사태를 계기로 민주당이 민심, 당심을 제대로 반영하고 행동하는 정당으로서 변모하기를 바랍니다. 현재의 국회의장 사태를 잘 파악하고 우리의 목소리를 경청했던 사람은 이재명 당대표였습니다. 그래서 희망이 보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 사태를 주제로 당원과의 대화, 난상토론도 열며 많은 사람의 목소리를 담으려 노력하였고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핵심을 파악하고 바로 실행하는 그의 능력을 보며 우리가 이재명 대표를 좋아하게 됐던 이유가 다시금 떠오르게 됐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대중정당, 국민정당으로 가는 길, 직접 민주주의 확장의 길은 이제 피할 수 없는 상황이며 당의 의사결정에 당원의 의사가 반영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당대표라고 하는 역할을 하면서 본질적인 고민을 한 주제는 이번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정당이 경쟁하는 민주체제 국가에서 더불어민주당만큼 이렇게 활동하는 당원이 많은 나라가 없다는 거죠. 쭉 성장을 하다가 어느 순간에 뭐 천장에 머리가 닿아버린 그런 느낌? 공천 과정을 거치고 또 총선에서 역할을 하고 그 성과를 내면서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새로운 접근들이 시작되지 않았나. 더불어민주당의 당원으로서 역할을 하면서 효능감이라고 하는 걸 많이 체감하고, 그래서 야, 이제 새로 뭔가를 할 수 있겠다 싶었는데 우리의 뜻과 왜 다른 결정이 나지? 누가 더 낫냐 이런 걸 넘어서서 왜 우리의 뜻을 존중해주지 않지? 본질적으로 얘기하면 대의제도, 간접민주주의 이거하고 직접민주주의 또는 대중정당, 당원 중심정당, 이게 이제 충돌하는 건데 이전까지는 갈등 정도였다면 이번에는 충돌이 발생해버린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대중정당, 국민정당으로 가는 길, 직접민주주의 확장의 길든 저는 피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구조적이고 아주 본질적인 문제다. 그리고 거대한 변혁의 한 부분이다라고 인정하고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기 위해 더 많이 노력하고 또 그 방향이 훼손되지 않도록 그런 주권 의지라고 하는 게 제대로 발현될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떤 장치들, 제도들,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는 게 더 중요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당의 의사결정에 당원들의 의사가 권리 당원들의 의사 또는 뭐 민주당 지지자인 국민들의 의사가 반영되게 하자.
이런 이재명 대표를 김어준 공장장은 일이 터지면 그 한가운데로 들어가 해결하는 이재명 대표의 스타일은 높이 평가해야 하는 자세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정치인으로서 중요한 자질이며 이재명 대표의 장점이라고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좋아했던 근본적인 이유도 이런 것이었습니다. 확실한 행동력, 외면하지 않는 자세, 계곡에 있는 평상을 없앴던 일은 아무도 처리하지 못했던 것을 이재명이었기에 해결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정확한 상황이시라고 저는 보는데 이 대표의 장점이기도 해요. 일이 터지면은 그 한가운데로 들어가는 스타일이거든요. 수십 년간 해결하지 못했던 계곡 차지하고 자릿세 받고 하던 계곡 상인들 문제가 있었어요. 불법이라고 하더라도 자신들 생존권이 걸리는 일이라 이 계곡 상인들이 당연히 거칠게 항의하게 돼 있거든요. 먹고 사는 문제니까. 이재명 도지사가 직접 만나서 외면하지 않고 그 한가운데로 들어가는 거 제가 굉장히 높이 평가하는데 결국은 그래서 전부 철거했어요. 아무도 못했는데 그렇게 하는 자질이 있다. 중요한 자질인데 정치인으로서는. 이번에 이제 국회의장 선출하면서 생긴 갈등도 참 상대하기 어려운 문제입니다. 당대표는. 당원들 마음도 챙겨야 되죠. 동시에 의원들 입장도 살펴야 해요. 대표는. 이건 난제인데 어떻게 풀어야 할지 중요한 변곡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민주당만의 일이 아닐 것이다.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도 당원의 목소리를 듣는 행사가 전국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민주당이 어떻게 바뀌어 나갈지는 당원, 지지자의 목소리도 중요합니다. 큰 소리로 이제 외칠 때입니다. 기존 국회의원들이 기득권이 되어 마음대로 해나갔던 것들을 이제 싹 바꿀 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